안녕하십니까, 구찬규 전도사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창세기 22장 15절부터 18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하늘에서부터 두 번째 아브라함을 불러 이르시되 여호와께서 이르시기를 내가 나를 가리켜 맹세하노니 내가 이같이 행하여 내 아들 내 독자도 아끼지 아니하였은즉 내가 네게 큰 복을 주고 네 씨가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닷가의 모래와 같게 하리니 네 씨가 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리라. 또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니 이는 네가 나의 말을 준행하였음이니라 하셨다 하니라. 아멘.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이삭을 바치라고 말씀하시죠. 이삭은 아브라함이 노년에 얻은 아들이고 정말 눈에 넣어도 안 아플 그런 아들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바치라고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이삭을 통해 많은 자손을 주시겠다 약속을 하셔놓고 그 이삭을 바치라고 말씀하세요. 물론 이것은 아브라함을 시험하기 위해서이지만 여하간 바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이삭을 진짜 바치려고 하는데요. 바치는데 히브리서 저자는 아브라함의 행위를 보고 이렇게 말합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다시 말해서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말씀을 믿고 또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고 이 아들을 죽였다는 거예요. 아마 아브라함은 이삭의 출생 사건을 통해 이걸 깨달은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약속을 지키시며 그에게는 불가능이 없다. 이것을 이 이삭의 출생 사건을 통해 깨달은 것 같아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이렇게 이삭을 믿음으로 잘 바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이 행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큰 복을 받게 되죠. 네, 그래서 오늘 말씀을 다 봤는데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런 믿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자녀는 전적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다. 자녀는 내 것이 아니고 전적으로 하나님의 소유다. 이런 믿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믿음이 있어야 부모님이 이 자녀를 하나님께 바칠 수 있고 하나님께 맡길 수 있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같은 말이지만 이런 믿음이야말로 참된 부활신앙이 아닌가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내 자녀가 하나님을 위해 살다가 하나님을 위해 죽어도 좋다. 하나님이 살리실 것이기 때문이다. 이런 믿음이 참된 부활신앙이 아닌가. 그러니까 이런 믿음이 아브라함이 가지고 있는 진짜 부활신앙이 아닌가 생각했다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런 믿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 12절 말씀을 바탕으로 말씀드리는데요. 두 번째로는 자녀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우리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 말은 하나님을 더 사랑하라는 말은 자녀를 등한시하라는 얘기가 아니죠. 이 말은 자녀를 등한시하고 예배에 더 집중해야 한다는 것이 아니라 자녀를 통해 우상숭배하지 말자는 거예요. 말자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상숭배가 무엇입니까? 이 하나님보다 우선시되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이 바로 우상인 것이죠. 우상숭배죠. 그러니까 사사기 17장을 보면 미가라는 사람의 어머니가 나오는데 이 어머니는 아들을 위해서라면 우상숭배도 서슴지 않고 합니다. 이 어머니는 여호와께 복을 비는 사람이었는데 그녀는 아들을 위해서라면 하나님의 뜻도 다 뒷전에 둬버립니다. 그러니까 아들을 위해서라면, 아들이 이 저주를 받지 않게 하기 위해서라면 이 신상에도 절했었어요. 절을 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녀는 하나님보다 아들을 더 사랑한 것이고 이 행위 자체가 바로 우상숭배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오늘 두 번째로는 이런 믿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녀보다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그런 신앙이 우리 안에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이 아브라함과 같은 믿음이 심겨지기를 소망합니다. 아브라함과 같은 참된 부활신앙이 있기를 소망하고, 더 나아가 정말 믿음 안에서 우리 자녀들이 믿음 안에서 잘 자라나기를, 잘 자라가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 제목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우리 교회 부모님들과 부모님들의 신앙과 또 자녀들의 신앙을 위해서, 자녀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